요즘 인천 곳곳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교통수단이 있습니다. 바로 트램입니다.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과 맞물려 친환경 교통수단 확대가 주요 과제로 떠오르면서 인천시도 트램 도입을 본격적으로 검토하고 있는데요. 송도, 부평 연안부두, 영종까지 과연 인천의 트램 실제로 달릴 수 있을까요? 트램은 노면 전차로 도시철도에 비해 건설비가 상대적으로 적게 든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도시 경관과 비교적 잘 어울리고 계단 없이 승하차가 가능해 고령자나 보행약자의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특히 최근에는 탄소 배출이 없고 도심 관광과도 연계할 수 있는 교통수단으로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추진 중인 대표적인 트램 노선은 송도 트램과 영종 트램 1단계, 그리고 부평 연안부두 트램입니다. 이들 노선은 2024년 12월 발표된 제2차 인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안에 반영됐습니다. 당시 인천시는 송도 트램을 3순위, 부평 연안부두 트램을 4순위, 영종 트램을 6순위로 추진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송도 트램은 GTX-B 노선이 시작되는 인천대입 구역을 중심으로 송도 달빛 축제공원역과 송도 809, 캠퍼스타운역, 송도 첨단산업클러스터와 지식정보단지 일대를 지나 다시 인천대입 구역으로 돌아오는 이른바 숫자 8자 형태로 송도국제도시 전반을 순환하는 노선입니다. 노선의 총연장은 약 25.18km로 모두 38곳의 정거장이 설치될 예정이며 총 사업비는 7,460억 원 규모로 추산됩니다. 사업 기간은 2027년부터 2036년까지로 계획돼 있습니다. 인천시는 송도트램이 개통되면 인천 1호선과 GTX-B 노선과의 연계성이 크게 강화되고 송도국제도시 내부 교통 문제도 상당 부분 해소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제성을 나타내는 비용 대비 편익, 이른바 BC값은 0.94로 인천시 도시철도 추진 기준인 0.7을 웃돕니다. 송도트램은 지난 2022년 국토교통부 투자심사위원회 심의를 통과했지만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서는 한 차례 제외된 바 있습니다. 당시 기재부는 GTX-B 노선이 송도에 예정돼 있다는 점을 들어 트램의 시급성이 낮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국토부 대도시광역교통위원회가 총사업비 1km당 350억 원, 운영비 1km당 15억 원 등 트램 사업 세부 기준 13개를 담은 가이드라인을 발표하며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송도 트램의 1km당 사업비는 약 296억 원, 하루 평균 이용객은 9만 5천 명 수준으로 제시된 기준을 충족합니다. BC값도 0.94로 인천 1호선과 GTX-B 노선 연계 효과를 고려할 때 종합평가지표인 AHP 기준을 충족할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입니다. 인천시는 이를 근거로 지난 1월 송도트램 재기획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다음은 부평 연안부두 트램입니다. 부평 연안부두 트램은 수도권 경인전철 1호선 부평역에서 출발해 캠프마켓과 제3보급단 일대를 지나 인천 2호선 가좌역, 수인분당선 인천역을 거쳐 연안부두까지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총 연장은 약 19.1km로 모두 27곳의 정거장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총 사업비는 약 6,441억 원으로 추산되며 BC값은 0.85입니다. 수도권 광역철도망과의 환승이 가능하고 구도심을 관통한다는 점에서 도시재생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부평 연안부두 트램에는 넘어야 할 큰 과제가 있습니다. 바로 제3보급단 이전 문제입니다. 제3보급단 이전은 군부대 부지를 도시개발에 활용하기 위한 선결 조건으로 이전이 지연될 경우 트램 노선 추진 자체에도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인천시는 국방부와 협의를 거쳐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군부대 이전을 추진해왔지만 지난 2024년 민간사업자 공모가 유찰되면서 이전 사업이 수년간 지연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로 인해 2037년 개통을 목표로 했던 부평 연안부두 트램 역시 개통 시점이 늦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영종 트램입니다. 영종 트램 1단계는 공항 신도시와 공항철도 운서역, 운서지구와 시사이드파크, 영종 하늘도시를 거쳐 구읍배터 인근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총 연장은 약 11.03km로 총 사업비는 3,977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시는 장기적으로 GTX-D와 GTX-E, 제2공항철도와 연계한 환승교통망 구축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영종트램이 개통되면 영종경제자유구역 활성화와 하늘도시 내 철도 서비스 확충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영종트램의 비용 대비 편익값은 0.8 수준으로 향후 GTX와 제2공항철도가 들어설 경우 경제적 타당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도 제기됩니다. 트램은 전 세계적으로 도시철도와 버스 사이의 공백을 메우는 교통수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도심 내 단거리 이동 수요는 많지만 대규모 지하철망을 구축하기 어려운 구간에서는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러나 실제 도입까지는 넘어야 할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트램은 노면을 달리는 특성상 기존 도로차로를 상당 부분 차지하게 되고 우선 신호 운영 시 차량 흐름과 충돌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기에 유지 운영 비용 부담과 경제성 논란 역시 풀어야 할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친환경 교통이라는 시대적 흐름 속에서 트램은 분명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다만 인천의 도시 여건과 재정, 기존 교통체계와의 조화 속에서 어떤 노선이 현실화될 수 있을지는 앞으로의 논의에 달려 있습니다. 인천의 트램, 과연 시민들의 일상 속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